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오늘은 시장의 주기에서 어디쯤일까요? 모두가 주식을 사려고 하는 과열 상태는 절대 아니고 모두가 주식을 팔아치우려고 하는 비관에 빠진 것은 얼마 전에 지나온 것 같으니 아마 비관적 시장에서 낙관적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어느 중간쯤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에서 나오는 하워드 막스의 인사이트와 지금 보이시는 표를 점검해 보시면 시장의 주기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바로 하워드 막스의 인사이트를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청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워드 막스가 말하는 주기에 대한 이야기와 우리가 그 주기에 어디쯤 서 있는지를 알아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워드 막스는 투자업계에 오래 있을수록 주기의 중요성을 더욱 인정하게 된다고 말하면서 투자에는 인생에서와 마찬가지로 확실한 것이 별로 없지만 두 가지의 원칙은 자신이 확신을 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말하는데요. 원칙 일. 대부분의 것들이 주기를 따른다는 사실이 증명될 것이다. 원칙 이. 수익과 손실을 가져오는 가장 큰 기회들은 다른 이들이 원칙 일을 망각했을 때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 하워드 막스는 무엇이 됐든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것은 매우 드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산업이든 기업이든 성장을 하다가 쇠퇴를 하기도 하고 상승을 하면 하락도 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이것은 경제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 방향으로 끊임없이 흐르는 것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시간은 과거에서 미래로 한 방향으로 흐르고 기계도 동력원이 제공된다면 한 방향으로 끊임없이 가죠. 강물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한 방향으로 흐르는 것들과 주기를 가지는 것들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하워드 막스는 주기를 가지는 것들은 인간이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중 경제는 인간들, 투자자들의 심리가 큰 영향을 미치고 주기에도 영향이 간다고 말하죠. 사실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자산들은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정 상승을 하고 난 후에는 일정 하락이 반복되죠. 물론 상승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고 하락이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으나 이런 주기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 영원히 지속되는 경우가 지금까지의 역사에서 없었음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주가, 자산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신용주기에 대한 하워드 막스의 생각과 그에 대한 메모가 있는데요. 하워드 막스는 신용주기는 이러한 프로세스로 진행된다고 말합니다. 경제가 번영의 시기를 향해 가고 자본조달자들은 경제 번영의 시기에 자본 기반을 늘리는 것으로 번영하면서 나쁜 소식이 거의 들리지 않기에 리스크가 감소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리스크가 감소한 것으로 보이니 투자자들의 리스크 회피가 사라지게 되고 금융기관들은 이런 투자자들에게 사업을 확대하며 더 많은 자본을 대출해줍니다.
이렇게 금융기관들은 요구 수익도 낮추고 신용 기준도 낮추면서 시장 점유율을 두고 서로 경쟁합니다. 이 마지막에 금융기관들의 시장 점유율 경쟁이 참 재미있는 내용인데요. 실제 주식시장의 호황기에는 증권사들이 서로 이벤트들을 하면서 고객 유치 경쟁을 치열하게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첫 해외 주식 거래를 하는 고객에게 주는 거래지원금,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 할인 등등 많은 이벤트들을 통해서 고객을 유치하려고 노력하죠. 이러한 단계들이 보인다면 시장이 주기상 고점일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반대의 단계들도 있는데요. 손실 때문에 대출자들은 의욕을 잃고 투자를 회피하고 손실나는 시장에 리스크들이 즐비하니 금융기관들이 아무에게나 돈을 빌려주지 않고 금리 또한 높게 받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장으로 흘러들어오는 돈이 막히니 기업들의 자금 부족이 이어지고 대출자들은 부채 상환 연장이 거부되어 채무불이행과 파산이 발생합니다. 이 단계들이 하워드 막스가 말하는 경기 위축의 프로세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위축되고 악화되면 역투자가들이 자본을 이용하여 고수익을 시도하고 잠재 수익이 자본을 유인하기 시작하면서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자, 그럼 이런 주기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죠. 그런데 그럼 내가 어떻게 이 주기를 활용하라는 건데? 이런 주기가 있다는 것은 나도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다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우리에게 하워드 막스는 주기의 현 위치를 파악하라고 말하는데요. 하워드 막스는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시장에서 나오는 소식들과 시장 참여자들의 반응, 행동들을 보면서 현재가 주기의 어디쯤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시장에 참여하려 하고 신용잔고가 늘어나면 주기의 과열 상태임을 알 수 있고, 모두가 비관론에 빠져서 주식을 팔아치우고 있다면 주기의 바닥에 위치해 있음을 알 수 있겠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오늘은 시장의 주기에서 어디쯤일까요? 모두가 주식을 사려고 하는 과열 상태는 절대 아니고 모두가 주식을 팔아치우려고 하는 비관에 빠진 것은 얼마 전에 지나온 것 같으니 아마 비관적 시장에서 낙관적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어느 중간쯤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하워드 막스가 제시한 주식시장의 온도를 평가하기 위한 가이드를 이러한 내용을 참고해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한 메모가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대비할 수는 있다 라는 제목을 가진 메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메모의 제목이 참 공감이 가는데요. 하워드 막스가 예측할 수는 없지만 대비할 수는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대비에 대한 생각을 평소에 해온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은 대응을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 대응이라는 것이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주식은 워낙 변동성이 큰 자산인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손절로 대응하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손절로 대응하면 아무리 좋은 기업의 주식을 들고 있다고 한들 손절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의 주식이라도 증시의 하락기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주식은 대응이야 라고 말하며 손절한다면 결국 다가올 기회도 날려버릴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죠. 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식은 대응을 해야 한다는 말에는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대비를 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특정 주식이 매력적인 가격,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매수를 진행하는데 증시 하락을 대비하여 현금을 어느 정도 남겨둔다든가 한 종목으로 올인을 하는 것이 아닌 여러 주식으로 분산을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만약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발생하더라도 추가 매수를 진행할 수 있고 다른 주식들의 주가 상승을 기대하며 버티는 식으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국내 증시가 하락을 하면 안전자산인 달러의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국내 증시가 과열되었을 때는 달러를 사서 하락장에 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고, 반대로 국내 증시가 하락하여 달러가 상승을 하면 달러를 팔고 주식을 사서 상승장에 대비하는 것이죠. 아무튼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를 포함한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주식에서 대응을 하려고 하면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주가가 하락하고 아, 대응을 해야겠다, 지금이라도 손절해야겠다, 주식은 대응이랬어 라고 손절을 하실 때에는 이미 주가가 바닥일 확률이 높습니다. 즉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된 대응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 차라리 상승장에서는 언젠가 찾아올 하락장을 대비하고 하락장에서는 상승장을 대비하는 것이 더 좋고 쉬운 방법일 것이라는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고, 하워드 막스는 주기를 무시하고 추세를 추정하는 것은 투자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일 중에 하나라고 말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추세를 추정한다는 것은 지금 시장이 하락장인 것 같으니까 손절한 다음에 바닥에서 다시 주식을 사야겠다 같은 생각을 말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주기에 대한 대비를 알아봐야 하는데요. 하워드 막스는 주기를 시계추에 비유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증권시장의 심리 변화는 시계추의 좌우 움직임과 비슷하고 시계추처럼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으로 움직인다고 말하죠. 즉 극호황과 극침체는 시계추의 양극단에 해당되고 한쪽의 극단에 도달하면 결국 다시 반대편의 극단을 향해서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양극단에서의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을 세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일단 침체기에서 호황기로 넘어가는 삼 단계 과정인데요. 일 단계 소수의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 상황이 호전될 것이라고 믿기 시작할 때, 이 단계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실제로 상황이 호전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삼 단계 모두가 상황이 계속해서 호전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릴 때. 자, 일 단계에서 재미있는 부분이 있죠. 소수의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 상황이 호전될 것이라고 믿기 시작할 때가 일 단계라고 하였습니다. 절대 상황이 호전된 후가 일 단계가 아니라 상황이 호전될 것이라고 믿기 시작할 때가 일 단계입니다. 즉 이 말은 시장은 아직도 최악의 상황에 있지만 곧 호전되리라는 믿음을 가진 투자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시장에는 이런 투자자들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호전되기 전부터 바닥을 찍고 조금씩 상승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악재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시장은 왜 상승을 하는 거야? 라며 의문을 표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유명한 투자 격언이 있는데 주가는 의심을 타고 오른다와 존 템플턴이 이야기한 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 회의 속에서 자라며 낙관 속에서 성숙하고 행복 속에서 죽는다라는 격언입니다. 강세장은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아니야, 지금은 주식이 오를 수가 없는 상황이야 라는 비관 속에서 태어나고 모두가 경제 상황이 안 좋은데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의심할 때 조금씩 오른다는 것이죠. 그러다 이 단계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실제로 상황이 호전되고 있음을 느끼게 되고 삼 단계 모든 투자자들이 상황이 계속해서 호전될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면서 강세장의 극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의 삼 단계도 봐볼까요? 약세장으로 들어가는 일 단계 소수의 신중한 투자자들이 강세가 만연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언제나 장밋빛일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할 때, 이 단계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상황이 악화되고 있음을 인식할 때, 삼 단계 모든 사람이 상황이 악화될 수밖에 없음을 확신할 때, 여기도 앞에 삼 단계와 비슷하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강세장에서 상황이 악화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때 신중한 소수의 투자자들만이 상황이 언제나 장밋빛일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고 빠져나오는 모습이 말이죠. 즉 모두가 주식 투자에 회의적이고 상황이 나쁘다고 말할 때가 오히려 주식 투자의 적기이고, 모두가 주식 투자를 하려 하고 주식을 얼른 더 사지 못해서 안달날 때가 주식시장에서 빠져나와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고 있더라도 실제 대중을 거스르며 실행하기에는 평범한 사람이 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워드 막스가 제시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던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라입니다. 하워드 막스는 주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기의 상승과 하락은 피할 수 없고 그 피할 수 없는 주기는 투자자들이 내는 실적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만 규모와 타이밍에 대해서는 예측할 수가 없다. 즉 주기의 상승과 하락이 있는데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워드 막스가 제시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주기의 어느 부분에 있는지를 파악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측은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주기에 어디 있는지를 파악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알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주기상의 현재 위치를 알아낸다고 하더라도 내일 혹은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위치를 알면 미래에 일어날 일들과 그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통찰할 수 있는 값진 기회가 제공된다고 하워드 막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렇다면 현재 위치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워드 막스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주의를 기울이며 시장의 온도를 측정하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시장에서 발생하는 사건과 그 사건을 대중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대해서 보라는 것이죠. 제가 예시로 들어볼 만한 것은 최근 시장을 흔들었던 에스브이비 사태입니다. 에스브이비가 뱅크런이 일어나면서 은행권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고 그로 인해서 대형은행들부터 중소형 지방은행까지 주가가 폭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부분이 대형은행 투자에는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번 제이피모건의 실적 발표에서도 드러나긴 하였으나 사람들이 은행에 대한 불안감이 지속되면서 중소형 은행에서 대형은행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소형 지방은행은 못 믿지만 그래도 대형은행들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서죠. 그렇게 대형은행이 자금이 많아지니 당연히 수익도 좋아지고 오히려 대형은행은 위기에서 튼튼해졌습니다. 이를 주기에 대입시켜 본다면 은행권에 대한 사건이 터지면서 시장에서 은행주들에 대한 평가가 박해졌고 사람들이 주식을 내던졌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현금을 집에 들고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그럼 더욱 안전해 보이는 대형은행이 실리를 취할 것이고 실적이 올라갈 대형은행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면 결국 대형은행 주식들의 주가가 오를 것이고 이 사건이 마무리되고 사람들의 기억에도 잊혀질 때쯤에는 중소형 지방은행들의 주식도 제자리를 찾아가겠죠. 이런 것이 주기와 심리를 기반으로 한 투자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한들 주기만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주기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고 고민하고 생각한다고 해서 단기간에 시장의 움직임을 맞출 수는 없고 이런 단기간에도 우리의 심리를 흔들 주가의 움직임은 나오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너무 오른 과매수 상태가 되어서 여러분이 주식을 매도하였으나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도 있고 주가가 너무 떨어진 과매도 상태라고 판단해서 여러분이 주식을 매수했는데 주가는 더욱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꾸준히 주기를 공부하고 시장에서 우리가 현재 위치한 곳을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과매도 시장이라 판단하고 주식을 매수한다면 매수 이후 주가가 추가 하락을 보여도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지언정 대중과 함께 공포에 휩쓸려 주식을 던지지 않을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과매수 시장이라 판단하고 주식을 매도한다면 매도 이후에 주가가 추가 상승을 보여도 아쉬움은 남을 수 있으나 무리한 추격 매수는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유로 주기에 대한 생각과 우리의 현재 위치를 끊임없이 돌아봐야 하고, 추가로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한 내용이 시장의 하루하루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도록 믿는 능력과 기다릴 수 있는 담대함이 필요하고, 흔들림에도 우리가 세워놓은 대비책, 안전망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투자를 진행하면서 주기와 주기상의 현재 위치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할 때 이 영상을 다시 틀어보시면서 그때의 위치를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지금 보시는 표는 투자에 대한 생각에서 하워드 막스가 제시하는 현재 우리가 위치한 자리를 판단하는 지표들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재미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재테크하는 청년이었습니다.